KBS가 선정한 국내 10대 뉴스 함께 보시죠. 해안포를 무차별로
막 여기서 빵 저기서 빵 그냥 불이 뻥뻥 막 나는 거예요.
둘, 넷, 지금 여섯.
북한의 잠수 함정으로부터
당중앙 군사위원회 위원장 김정은.
이번 서울 정상회의는 의미 있는 성과를 도출해 냈습니다.
이 지방선거는 민주당의 압구는
구제역 양성 판정이 나왔다.
이게 말이 안 되는 일입니까 이거?
구제역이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103년 만에 최대 적설량은
쏟아진 눈폭탄으로 출근길은 막혔습니다.
몸을 가누기 힘든 거센 바람이 계속.
모든 책임과 허물을 짊어지고 떠나고자 합니다.
2011 나라한 10대 뉴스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위대한 김정일 동지께서 수고하셨다는
김정은 동지를 얼싸옹위하며
사상 초유의 정전 대란이
불도 하나도 안 들어 잠옷 같아서 죽는 줄 알았어요.
부실금융기관으로 결정하고
우리 돈 내놔라! 우리 돈 내놔라!
은행이지 여기가 사기꾼인 거 아니야?
21명 전원을 구출하였습니다.
저에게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을 위하여 봉사하면서
연간 무역 규모가 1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출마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꼭 바라는 바 이루시기 바랍니다.
서울 시민의 승리를 선언합니다. 평창.
민생 대통령이 돼서 국민 행복 시대를 열겠습니다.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광명성 3호 2호기 위성 발사 성공.
이딴 검사 비리와 피의자와 성관계를
신뢰를 잃어버린 검찰이
고개 숙여 사죄를 드립니다.
쉴 새 없이 퍼붓는 비에
밤새도록 비가 오는데 참 한숨 못 잤어요.
세종특별자치시의 출범을 축하드리며.
생명을 돌려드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하우스푸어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집을 내놨는데 보러 오는 사람이 없어서.
지금은 죽기로 했어요. 이겼어요. 그게 답입니다.
런던 올림픽에서 당당히 종합 5위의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방독면이 없으면 숨을 쉬기 힘들 정도로
땅 자체가 다 죽어가지고.
선정한 국내 10대 뉴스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반거역적인 장성택을 사형에 처하기로 판결하였다.
여당 후보를 지지하고 야당 후보는 비판해.
정치 관련 글 등을 올린 뒤 수백만 건을 리트윗한.
R5를 조직해 모의한 혐의를 받고
납품 계약을 체결해준 대가로 금품을 받은 혐의를.
원전 비리를 격파.
최악의 전력난이 우려.
전월세 문제로 인한 서민 중산층의 어려움을 완화하기 위해
빚더미에 사는 거잖아요.
할 말 없습니다.
안개인지 뭔지 하루 종일 이런 날씨 처음이고.
호흡기에 계속 누적될 수 있기 때문에.
아이 엄마라는 분이 해명 편지 보냈는데.
초본을 왜 삭제했는지는
NLL 문제는 멀쩡하게 잘 있습니다.
검찰이 추징금 환수에 활을 걷고
저희 가족 모두를 대표해서 머리 숙여 사죄드립니다.
허리를 툭 한 차례 치면서 연기가
윤창중 대변인을 전격 경질했습니다.
믿을 수 없는 대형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갑자기 천장이 무너져가지고.
안전 불감증이 대형 참사로.
선임병 4명에게 폭행을 당해
가해병사들에게 살인죄를.
이런 엄청난 비장량을 누가 했는지.
국무총리 후보로 남아있는 것은
철회하라! 철회하라!
자진 사퇴합니다.
진보당을 해산한다.
죽여라! 죽여라! 정의당 해산!
조 전 부사장이 고함과 욕설.
대한항공의 회장으로서 국민 여러분의 너그러운 용서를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Coreani sono fratelli e sorelle, membri di un'unica famiglia e di un unico popolo.
북한의 핵심 실세들이 대거 포함된
북한의 태도 변화는
이단 선고가 개시되면.